자, 그 다음 이어갈게요. 칠 다시 십일 대손이 났어요. 대손은 처음에 재무상태표상 계정 쭉 학습할 때 대손이 뭐냐 한마디로 떼인 거 요렇게까지만 이해해 달라고 했죠. 기억해 달라고. 오늘은 이제 그거에 대해서 자세히 할 거예요. 대손에 대해서는 삼 단계로 이야기가 흘러요. 결산일날 대손을 설정하고 이듬해가 되었는데 진짜 대손이 발생했을 때, 떼었을 때, 떼었을 때 어떻게 하나? 이전에 충당금을 설정해 두었는데 그 충당금 잔액이 충분히 있으면 그걸로 꺼내 쓰고 부족하면 대손상각비라는 비용으로 처리해. 그 다음 회수했어요. 아우, 어렵게 대손 처리했는데 다시 회수하게 되었다. 그러면 그때 어떻게 처리했든 얘만 처리했든 둘 다 처리했든 얘만 처리했든 전부 대손충당금을 되돌려줘. 이렇게 하게 될 거예요. 자, 이제 무슨 소린가 하나하나 해볼게요. 육십일 번 기말에 결산 시 외상매출금의 잔액 육백만 원에 대해서 일 퍼센트만큼 대손을 예상하세요. 대손충당금을 설정하세요. 요런 표현이에요. 이걸 뭐라고 하냐면 대손율 추정 방법 중에 채권의 잔액에 비례해서 라고 해서 채권 잔액 비율법이라고 하고요. 연령 분석법은 뭐냐면 오래된 채권일수록 떼일 확률이 높아요 라고 해서 얼마나 되었느냐, 나이가 어떻게 되었느냐에 따라서 대손율을 이렇게 높게 잡거나 낮게 잡거나 그런 방법도 있기는 해요. 근데 우리 시험에는 이렇게 잔액에 비례해서 라는 주, 부분이 주로 나와요. 다시 오늘 십이월 삼십일일 날 기준으로 봤더니 외상 매출금 수금하지 못하고 내년으로 넘어가는 잔액이 육백만 원이 있다. 그 금액에 대해서 일 퍼센트만큼은 떼일지도 모르겠다라고 하는 대손 충당금을 설정하시오. 이런 표현이에요. 그럼 재무상태표에 육백만 원, 육만 원 같이 화면에 나타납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어느 회사의 재무상태표인데요. 어, 보고할 때, 물론 보고용에는, 제출용에는 이 얘들을 합체해서 하지만 우린 지금 관리용으로 들여다보고 있어요. 그래서 따로 보여요. 외상 매출금 오억 칠천오백이십오만 원 있다고 할 때 우리 회사는 일 퍼센트 대손을 예상합니다 라는 표현으로 대손 충당금이 이렇게 같이 보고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장부를 보는 사람들은 오칠오 이오공으로 해석하지 말고 오육구 사구칠 오공공으로 해석하세요. 이만큼은 뗄 확률이 매우 높아요 하고 같이 보고를 하면 장부상에 요렇게 보고가 되는 거예요. 같이. 근데 그러면 왜 이렇게 번거롭게 해? 그냥 이렇게 다 이 금액으로 보고하지. 그럴 때 왜 그러냐? 진짜 뗀 거 아니니까. 대손율이 높긴 하지만 진짜 대손이 난 건 아니니까 막 내가 마음대로 차감해서 보고하진 않는 거예요. 해석은 하되 안 뗄 수도 있는 거니까. 그쵸? 자, 자, 그래서 요렇게 대손충당금을 같이 보고하게 됩니다. 제출용에는 매출 채권이란 금액으로 한꺼번에 묶어서 보고해요. 요렇게 일 퍼센트. 자, 가볼게요. 자, 일 퍼센트 예상합니다. 그러면 이 정도 여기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나는 외상 매출금에 대한 대손충당금의 목표액을 육만 원으로 잡았대요. 일 퍼센트니까 육만 원이 되게 할 건데, 그러려면 그 전에 설정 전에 잔액이 얼마인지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상황이. 그랬을 때 사만 원이 이미 있다. 그러면 육만 원이 되게 할 건데 사만 원이 있어? 그럼 이만 원만 보충해주면 됩니다. 모자란 만큼만 보충해주면 돼요. 그랬을 때 외상 매출금을 차감하는 성격인 대손충당금을 증가시킬 거거든요. 대손충당금은 자산 계정이지만 차감적 계정이기 때문에, 아까 보셨죠? 마이너스 일을 하고 있는 거. 차감적 성격이기 때문에 차변에서 증가하지 않고 대변에서 증가해요. 마치 부채처럼. 그렇지만 부채는 아니에요. 절대적으로 자산이긴 한데 차감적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반대로 증가해요. 대손 충당금 증가해요. 이만 원. 이렇게요. 자산 계정이지만 마이너스 계정이라서 대변 증가, 차변 감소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요게 좀 어렵죠. 지금 처음이라. 그죠? 원래 자산은 차변에서 증가하지만 얘는 차감적 성격이라 대변에서 증가한다. 그럼 기존의 대변에 있었던 금액과 함께 증가해서 육만 원이 돼요. 이렇게 해서 총 대손 충당금은 육만 원이 되었고, 그럼 그때 차변을 뭐라 하나? 미리 비용 처리하는 거예요. 떼일 때를 대비해서. 그때 이름이 대손에 관련된 비용의 이름은 대손상각비입니다. 요렇게 비용 처리해서 충당금에 쟁여놔요. 그럼 얘가 증가할수록 외상매출금이란 자산은 감소하는 거죠. 평가 금액이요. 그죠? 자, 그럼 만약에 하나도 없다. 내가 대손충당금을 육만 원으로 채워야 하는데 하나도 없다면 대변에 대손충당금을 육만 원 다 보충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차변은 대손상각비 하고 비용 처리합니다. 요렇게요. 자, 그러면 육만 원이 되게 하려고 하는 이 시점에 육만 원이 있다. 그럼 어떻게 하나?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돼요. 분개 없음. 자, 그 다음 마지막. 어, 이미 충당금 잔액이 팔만 원이 있어요. 내 목표액은 육만 원인데 팔만 원이 있어? 음, 충분하게 있는걸? 그럼 분개 없음. 이러지 않아요. 절대 그러지 않아요. 왜?
보세요. 매출 채권이 이만큼 있는데 충당금이 넘치게 있어. 뭐 팔백만 원, 구백만 원 넘치게 있어. 냅둬 충분해. 좋아. 이게 아닌 거예요. 왜? 얘가 커질수록 어, 관리용에 갈까요? 얘가 커질수록 회수할 외상매출금이나 받을 어음의 금액이 내려가잖아요. 그죠? 얘가 넘치면 충분해 좋아. 이게 아닌 거예요. 얘는 딱 우리의 설정액만큼 있게 해야 돼요. 그래서 넘치면 오히려 쳐내서라도 그 금액이 되게 해야 돼요. 우리의 목표액이 되게 해야 해요. 그래서 되려 이만 원을 꺼낼 거예요. 그럼 어떻게? 충당금은 대변에서 증가하고 차변에서 감소하니까 대손충당금 꺼내요. 이만 원 하고 줄여야 돼요. 그래서 무조건 대변에 육만 원이 되게 해야 해요. 그 다음 부족할 때 보충할 때는 비용 처리했는데 넘쳐서 꺼낼 땐 뭐냐? 수익이에요. 그 수익의 이름은 대손충당금 넘쳐서 꺼냈어요 라는 거예요. 근데 얘가 좀 사연이 깊은데요. 얘는 원래는 영업 외 수익이었어요. 영업 외 수익. 자, 손익계산서 잠깐 갔다 올게요. 자, 여기가 어느 회사의 손익계산서인데 이 구분을 좀 보고 가려고 해요. 제가 지금 노란색으로 칠한 부분은 수익 두 가지. 영업수익, 영업 외 수익. 그 다음 비용은 첫 번째 비용은 제일 먼저 차감하는 게 원가, 그 다음 차감하는 게 판관비, 그 다음 차감하는 게 영업외 비용, 마지막으로 빼는 게 법인세 비용. 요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뺄 거 다 뺀 게 당기순이익. 수익은 두 가지가 있고 비용은 네 가지가 있다. 그래서 그 중간중간 구분해서 계산하시오 해서 각종 이익들이 있어요. 이 상황에 지금 대손충당금 환입이라는 걸 하고 있는데 대손충당금 환입은 원래는 여기 있었어요. 얘는 아니니까. 그래서 수익은 수익인데 여기에 가기는 무리가 있죠. 그죠? 그래서 요게 있었는데 문제가 뭐냐면 우리가 대손상각비라고 비용 처리할 때는 그 비용은 여기 있거든요. 판관비. 그래서 대손충당금을 채워줄 때 쓰는 대손상각비는 판관비이라서 영업이익에 반영이 되는데 넘쳐서 꺼내는 수익인 대손충당금 환입은 여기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충당금 환입이 발생했을 때는 얘 반영이 안 되는 거예요. 아니, 같은 등급이고 비용과 수, 같은 개념에서 비용과 수익의 차이일 뿐인데 영업이익에 반영이 안 돼서 이건 좀 문제가 있다라고 해서 어느 해부터 어떻게 되었냐면 대손충당금 환입이라는 수익을 영업이익에 반영되게 하기 위해서 일, 이, 삼, 사 중에 어디인가 넣어야 했다는 거예요. 근데 가, 여기도 아니고, 그죠? 매출은 아니니까. 그래서 어디에 넣지 하다가 여기에 넣기로 했어요. 같은 대손상각비가 있는 그 범주에.
그런데 얘는 수익이고 얘는 비용인데 어떻게 수익이 비용 자리에 가요? 라고 되죠. 그래서 어떻게 되었냐면 대손충당금 환입은 엄연한 수익 계정이었지만 영업이익에 반영되게 하기 위해서 판관비 범주로 오되 차감적 계정으로 온 거예요. <laughs> 네. 어, 그래도 기억하셔야 돼요. 네. <laughs> 다시 반복해서 듣더라도 지금 이 손익계산서 화면도 익숙치 않으시겠지만 이 부분도, 음, 핸드폰으로 카메라로 찍으셔서 가지 이동할 때마다 자꾸 들여다보시면서 순서, 구분 계산하는 순서도 학습하셔야 돼요. 외우셔야 돼요. 십 번까지 가는 경로 이거 쭉 하고 일 번에 뭐, 이 번에 뭐 하고 외우셔야 해요. 그 다음 대손충당금 환입 설명하다가 여기까지 왔죠. 대손충당금 환입은 원래는 영업외수익이었는데 의도는 영업이익에 반영하기 위해서 판관비로 넣었다. 근데 수익이 비용에 가서 빼면 어떻게 더해야 되는데 그래서 판관비에 차감적 계정으로 갔다. 그래서 대손충당금 환입이 발생하면 판관비가 줄어요. 줄어서 이익이 늘어요. 그럼 결국은 이제 수익이 되는 거죠. 수익의 효과가. 자, 여기까지입니다. 대손충당금의 사연이 이렇게 좀 구구절절해요. 자, 이에스씨 나갈게요. 자, 어쨌든 이런 사연은 그렇고 대손충당금은 무조건 목표액이 되게 하라. 부족하면 비용 처리하고 넘치면 판관비의 마이너스 계정인 대손충당금 환입 처리해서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그 다음 또 가볼게요. 외상 매출금만 떼일 확률이 있는 게 아니라 받을어음이나 대여금 또는 뭐 선수금, 미수금 이런 것도 떼일 확률이 높은데 그런 애들은 이제 어떻게 처리하나 해보려고요. 기말 결산할 때 백십 번 코드를 쓰는 받을어음 잔액이 이백만 원이 있대요. 이백만 원이 지금 만기가 되지 않아서 회수하지 않은 상태에서 내년으로 넘어가는 이 시점에 어, 받을어음에 대해서는 이 퍼센트만큼 대손을 예상한대요. 이 퍼센트가 되게 하라. 그럼 이백만 원에 대한 이 퍼센트면 사만 원이 되게 하라는 건데 사만 원이 되게 하기 위해서 먼저 충당금 잔액이 얼마 있는지 보는 거예요. 삼만 원이 있다고 하니까 만 원어치만 증가시켜주면 되죠. 증가는 어디서? 대변에서 자산을 줄이는 일을 할 거니까 만 원 늘려요. 근데 그때는요, 백십 번 받을어음에 대한 대손충당금은 백십일 번을 써요. 그럼 외상매출금은 몇 번이었냐면 백팔 번 외상매출금이거든요. 그럼 얘에 대한 대손충당금은 몇 번을 쓰냐면 백구 번을 쓰면 됩니다. 이건 실무할 때 대손충당금 넣겠다고 대손하고 엔터를 탁 치면 대손충당금이 쫙 하고 뜨거든요. 그때 그 다음 번호를 쓰면 된다. 뭐 요런 이야기를 같이 하고 싶었어요.
자, 그때 충당금 설정할 때 차변의 비용 이름은 대손상각비 하면 되고요. 자, 이번엔 좀 또 다른 이야기예요. 역시 대여금에 대한 채권, 대여금이라는 채권에 대해서 천만 원에 대해서 일 퍼센트 예상하래요. 그러면 천만 원이면 십만 원이 되게 하라 라는 거죠. 십만 원이 되게 하라. 근데 이미 삼만 원이 있다. 그래. 그러면 대손충당금을 늘려 얼마? 칠만 원을 늘려. 그때 대손충당금은 백십사 번의 다음 번호인 백십오 번을 쓰면 되고, 그럼 이제 그때 차변은 뭐냐? 대손상각비 처리하면 돼요. 이지만 이럴 거면 왜 다르다고 하겠어요? 그죠? 얘는 그냥 하면 안 돼요. 기타의 대손상각비여야 해요. 어머, 무슨 차이지? 매출채권, 제가 재무상태표상 계정할 때 가장 중요하다는 게 매출채권이라고 했죠. 매출채권이란 상품 매출, 제품 매출 같은 주된 상거래에서만 발생하는 거다. 그래서 매출채권이라 한다. 얘들은 기타 채권입니다. 그래서 매출 채권에 대한 대손충당금을 설정할 때는 대손상각비 처리하는 거고요. 나머지, 이 두 개를 뺀 나머지에 대해서 대손충당금을 설정할 때는 기타의 대손상각비 처리해야 해요. 이 둘의 차이는 얘들은 판관비, 얘도 그죠? 판관비, 나 얘는 영업 외 비용 처리하려고요. 그래서 영업의 비용이라서 얘들은 나중에 당기순이익엔 반영되지만 영업이익에는 반영되지 않아요. 다시 손익계산서 들여다볼까요? 자, 왔어요. 음, 여기서 음, 대손상각비와 대손충당금 환입은 판관비 범주에 있어서 영업이익에 반영이 되게 하려는 것이고, 기타의 대손상각비는 영업의 비용이라서 영업이익에 반영되지 않게 함이에요. 그래서 매출 채권에 대한 대손상각비는 판관비, 기타 채권에 대한 대손상각비는 기타의 대손상각비라고 해서 영업의 비용에 들어있다. 이런 구분, 비용을 철저하게 구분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기타의 대손상각비를 쓰는 거예요. 매출 채권에 대한 대손상각비만 여기 있고요. 물론 대손충당금 환입도 여기 있어요. 자, 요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기말에 대손충당금 설정하는 것들은 요렇게 해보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앞으로 가서 수정하고 그렇고요. 그 다음에 나가기 전에 하나만 더 보고 갈게요. 손익계산서 작성 규칙에 있어서 제가 나중에 때 되면 할게요 하고 지나갔던 부분 중에 수익비용 대응의 원칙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거에 대한 설명을 들으실 때가 되었어요. 자, 우리가 대손을 기말에 가서 설정을 할 때 대손상각비라고 비용을 처리하죠. 이 비용을 왜 지금 하냐? 그냥 내년이나 언제나 대손이 났을 때 대손상각비 처리하든 해서 그때 떼었다고 마이너스 시키면 되지, 왜 굳이 이렇게 결산일 날 힘들게 미리 추정을 해서 대손충당금을 설정하냐? 대손상각비라는 비용을 그때 잡니? 라는 거는 수익비용 대응의 원칙이라 해서 그 수익이 발생했을 때 추정 가능한 범위 내에서 비용 처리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 수익이 발생한 그 해에 비용 처리하려고. 왜? 보세요. 매출은 올해 발생했어요. 그 매출 발생할 때 외상 매출 받을어음 하고 발생했는데 그게 내년에 대손이 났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수익은 올해 잡히고 그게 대한 대손이 나서 비용 처리는 내년에 되는 거예요. 수익과 비용이 맞지 않죠. 그래서 추정 가능한 범위 내에서죠. 추정 가능한 범위 내에서 그 매출이 일어난 그 해에 대손상각비라고 잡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게 수익비용 대응의 원칙이라는 겁니다. 비용을 처리할 때 그 수익이 발생한 그 해에 추정 가능한 한 비용 처리해, 그건 거예요. 자, 그 다음 갈게요. 이제 이듬해가 되었어요. 이듬해가 되면 대손이 나겠죠. 대손 났을 때 그 대손 처리는 어떻게 하나? 육십사 번. 매출처가 파산했어요. 그래서 외상 매출금 십만 원 받을 거 있었는데 회수 불능하게 되었어요. 대손 처리하세요 하고 우리한테 시킵니다. 자, 그럴 때 예를 들어서 요거 해볼게요. 요거부터 충당금 잔액을 작년에 이십팔만 원어치 잘 채워놓고 왔어요. 그 중에 십만 원 꺼내 써야겠어요. 자, 대손이 났을 땐 일단 이 외상 매출금이란 자산은 차변에 계속 두면 안 돼요. 받을 확률이 없어졌으니까 대변에 내보냅니다. 외상 매출금 더하기 십만 원 거래처까지 같이 내보내요. 그리고 그럴 때를 대비해서 대변에 쌓아두었던 대손충당금을 차변에 꺼내 쓰는 거예요. 먼저 조회를 해봤더니 이십팔만 원어치 있대요. 그러면 뭐 충분하게 있어요. 대손충당금 십만 원 하고 꺼내 쓰면 되고 잔액에 대한 부분은 분개하지 않아요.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상황이 어떻게 되었나? 외상매출금 십만 원 대손 처리하려는데 그러면 대변에 외상매출금 다 채워놓을게요. 대손 처리해야 하니까. 자, 외상매출금 십만 원 대손이 나서 내보내요. 그렇게 되면 대손충당금 잔액을 조회해요. 그랬더니 음 십만 원 있네. 그럼 딱 필요한 십만 원이 있군요 하고 십만 원 꺼냈으면 되고, 이 대손 처리하고 난 후에 대손 충당금은 이제 잔액이 하나도 없겠죠. 얘는 십팔만 원 남아있어요. 이거 다 따로따로예요. 자, 이번에는 육만 원이 있을 때 어떻게 처리하나. 자, 대손이 나면 항상 대손 충당금 잔액을 조회해야 합니다. 그래서 육만 원이 있대. 그래? 그러면 어쨌든 부족하지만 육만 원만큼 꺼냈어. 역시 이것도 이 대손 처리 후 잔액은 영 원이 되겠죠? 그럼 사만 원은 어떻게 대손이 났는데 이때 대손상각비 부족분은 부족하면 대손상각비 하고 출동을 시켜요. 지원군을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대손상각비는 두 가지 형태로 나타나요. 대손충당금 채워줄 때 비용이 등장하고요. 결산일 날. 두 번째, 대손 처리할 때 충당금이 부족하네. 그러면 등장해요. 넘치면 안 등장해요. 충당금이 넘치면 그냥 충당금에서 꺼내 쓰고 부족하면 대손상각비 처리합니다. 자, 이번에는 대손충당금 잔액이 하나도 없대요. 그럼 어떻게? 전액? 그렇죠. 비용 처리하면 돼요. 요렇게 대손 처리합니다. 자, 그러면 그대로 해서 육십오 번 갈게요. 거래처의 파산으로 백십 번 받을어음, 아까는 외상 매출금, 받을어음 이십만 원 중 십오만 원은 현금으로 회수하고 잔액은 회수 불능으로 대손 처리되었다. 충당금 잔액 상황은 사만 원이다. 일단 받을어음을 내보내야겠어요. 대변에 백십 번 받을어음 더하기 이십만 원. 자, 그리고 차변에 현금으로 십오만 원은 회수했어요. 다 대손이 난 건 아니네요. 그럼 대손은 지금 오만 원이 난 거예요. 그래서 잔액은 대손 처리하는데 대손 처리할 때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충당금 잔액이 얼마인지 조회하기. 백십 번 받을어음이 대손이 났을 때 꺼내 쓰는 충당금은 백십일 번, 아까 얘가 백팔 번이었거든요. 그럼 얘는 백구 번을 꺼냈을 거예요. 자, 백십일 번 대손 충당금 얼마 있나요? 사만 원 있어요 라고 쓰고, 어우, 만 원이 부족해요. 그러면 대손상각비 만 원 하고 출동해주죠. 오만 원 대손 난 거 요렇게 처리해요. 자, 이번에 마지막 대손 처리 백십사 대여금, 단기 대여금 대손이 났어요. 이십만 원 중 십오만 원 똑같이 현금으로 받고 잔액은 회수 불능됐으니 대손 처리하시오. 충당금 잔액 역시 사만 원이 있다. 대변에 백십사 단기 대여금 나가요. 음, 그 중에 현금으로 십오만 원은 들어왔어요. 오만 원이 대손이 났어요. 그러면 백십사 번에 대한 대손충당금을 꺼내 써야 돼요. 대손충당금 얼마 있는지 조회했더니 사만 원이 있더래요. 음, 만 원은 그러면 출동. 이때 대손상각비가 뭐다? 대손상각비는 그렇죠. 기타의 대손상각비여야 한다는 거죠. 대변에 내보내는 게 외상매출금이나 받을어음 같은 매출채권이면 대손상각비겠지만 나머지 채권이면 기타의 대손상각비 처리해야 한다. 충당금은 각각 자기 번호마다 다 있으니까 그거는 상관없는데 비용을 이렇게 구분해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대손처리의 케이스별로의 구분이었어요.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아이고 이렇게 어렵게 대손 처리했는데 돌려준 거예요. 돌려받았을 때 어떻게 하나? 까지 하고 잠시 쉴게요. 육십칠 번 당기에 대손 처리했는데 외상매출금 팔만 원을 현금으로 다시 회수한 거예요. 대손 처리 시 충당금 잔액은 십만 원이었다. 뭐 이런 건 상관없고요. 외상매출금 어쨌든 현금이 들어왔죠. 그러면 다른 건 다 접어두고 현금 들어와요 팔만 원 하시고, 그 다음에 대변에 어떻게 하나? 대손 처리한 걸 되돌려 받았으면 꺼냈을 때 대손충당금 하고 꺼냈었겠죠. 부족해서 대손상각비 처리했더라도 그냥 다 대손충당금으로 돌려 넣어줍니다. 자, 대손충당금으로 다 주세요. 그 다음에 작년에 대손 처리했던 외상매출금 구만 원 현금으로 회수했어요. 그럼 현금 구만 원 들어왔어요. 왜요? 대손 처리한 걸 회수했거든요. 여기에 외상매출금 하면 안 돼요. 대손 처리한 걸 되돌려 받았으면 대손 충당금을 다시 돌려줘. 이렇게 돌려줘 라고 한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요. 자, 그래서 대손에 관련한 이야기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해보았습니다. 중요하고 많이 나오니까 꼭 학습 다지고 지나가셔야 해요. 네, 고생하셨어요. 다음 시간에 봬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